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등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이렇게 자주 못 올렸죠? 일이 좀 있었는데 기형아 검사에서 조금 검사가 안 좋게 나왔었어요. 지난주에 양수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결과가 좋게 나왔습니다. 다행히. 지금 그래서 결과 원장님한테 또 이제 들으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꽁아,
응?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좋아요?
네.
그동안 한 일주일 되는 거야? 10일 된 거야? 일주일 됐나?
일주일.
일주일 동안 어땠어요?
기분 착잡했지.
착잡했지. 놀랬지 우리.
응.
근데 이제 그래도 그때 원장님이 그랬잖아. 이 양수검사할 때 일주일 정도 나오는 그 검사가 괜찮으면 뒤에 15개 검사 결과도 괜찮게 나온다고.
응. 아직 근데 15개 항목은 좀 더 있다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것도 불안해?
그러네.
괜찮게 나올 거야. 우리가 남한테 피해를 안 주고 살았는데 왜? 어? 그치?
응. 응. 근데 약간 반반이었어. 우리 하린이 목둘레가 1mm였잖아.
1.2mm.
1.2mm였나?
목둘레,
목둘레가 얇아서 다운증후군 증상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것까지 포함을 시켜가지고 퍼센티지에서 확률이 그렇게 나왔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난 솔직히 불안했었어.
그걸 포함해서 확률이,
응, 나왔다고 했었어, 원장님. 만약에 그거 포함 안 해갖고 했었으면은 약간 좀 반반이었으면 좀 더 마음이 좀 더 괜찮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응,
그랬구나. 근데 뭐 나도 엄청 불안했거든?
응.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그래갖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막 이 생각밖에 없었는데 나는 믿었지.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고 막 물어보고 그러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 30대 정도에서 그렇지.
다 기본적으로 많이들 한대 요즘에는. 워낙에 노산부부도 많고 늦게 결혼하는 사람들도 많고 아기가 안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늦게 결혼하잖아 사람들이.
응.
30대 넘어서 결혼하면 그거 뭐지, 고위험으로 무조건 뜬대. 근데 이제 퍼센테이지가 몇 대 몇 퍼센테이지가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모르실 텐데 양수검사랑 니프티 검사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거의 그 아기에 대한 기형을 확인하는 검사 중에 거의 최종 단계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보통적으로 니프티 검사는 산모의 혈액을 뽑아가지고 피 검사로 해갖고 기형을 알아내는 방법이고요. 양수 검사는 그 산모 아기를 베고 있는 산모의 양수를 뽑아내요. 22cc 정도를 뽑아내서 그걸 검사해가지고 기형을 검사하는 건데, 정확도가 가장 높은 거는 양수 검사인데요. 그리고 또 아기가 협조를 잘해줘야 된대요. 그거는 양수를 뽑을 때 주사 바늘이 양수 쪽으로 들어가는데 아기가 움직이면 아기한테 상처가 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확실한 결과를 얻고 싶어서 양수 검사를 했는데 아기가 다칠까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근데 양수 검사랑 니프티 검사가 보험이 안 됩니다. 미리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뭐 남편분들 생각하겠지만 보통 고위험군을 다 뜨는데 안전한 게 좋잖아요. 그냥 확인하는 게 좋고 마음 그냥 쓰지 않게. 그래서 저희는 했는데 가격대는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 왜 니프티 검사는 뭐 최저 50만원에서 최고 70만원까지 가고 그것도 넘는 그런 병원도 있더라고요. 근데 양수 검사는 60부터 7, 80 이렇게 가더라고요. 검사하시기 전에 미리 좀 조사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양수 검사는 그냥 양수만 뽑아서 검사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양수 검사를 하고 추가적으로 15가지 이상 유전자 이상 검사를 추가적으로 하는 검사가 있더라고요. 그 가격 차이가 그것 때문에 조금 심하게 차이 나는데, 저희는 그 15가지 검사를 다 했거든요. 양수 검사가 제대로 나오면 15가지 검사는 거의 제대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15가지 검사에 대한 확실한 결과는 2주 뒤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1주 정도는 이제 양수검사 결과가 나왔고, 15가지 검사는 일주일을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일단 지금 유전자 이상 검사가 좋게 나와서 기분 너무 좋고, 그 유전자 이상, 염색체 이상 검사는 검사 항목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좀 고위험군으로 잘 나오는 게 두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다운증후군, 그다음 두 번째는 에드워드 증후군이라는 건데, 결혼하고 30대 넘어서 애를 갖게 되면 그냥 고위험군으로 뜨는 항목이래요, 거의 대부분.
에드워드 증후군도 염색체 이상인데 다운 증후군은 21번 염색체 이상인 거고 에드워드 증후군 18번째 염색체가 3개인 심각한 선천적인 기형이 나타나는 다운 증후군은 8,000명 중에 1명 정도.
꽤 많이 나오네?
여자아이에서 3배, 3배에서 4배 정도 많이 발생한대요.
얼마나 일주일간 막 이런 걸 검색하고 찾고 막 그랬겠어. 불안해가지고. 나도 나 나름대로 그랬겠지만. 도착했습니다. 뿅!
응?
여기 이제 그 아가가 보이죠? 아가 전체적인 모습이야.
네.
이게 아가 머리고, 여기가 목이고, 저기가 등뼈고, 여기 배가 보이고 있고요. 엉덩이가 있고, 여기 무릎이거든요. 아가 심장 뛰는 거지. 여기 둥둥둥둥 떠다니는 건 여기 탯줄입니다.
네.
까맣게 보이는 그런 것들은 다 양수입니다. 양수라고 있고, 여기 보이죠?
아.
그치? 자, 이제는 전체적인 모습은 이게 이제 마지막이야.
아.
이제 커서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 안 보여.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 사진 마지막 한번 찍어드릴게요. 자, 머리 크기로 봐서는 18주 하루네요.
어.
자, 그리고 허벅지뼈 길이로 봐서는 17주 6일이네요. 자, 아가 체중은 배둘레를 봐서도 17주 6일이고 아가 체중은 215g이에요.
215. 215.
주스에 잘 맞게 잘 커가고 있는 거예요.
아.
알겠어요?
예.
네.
그냥 너무 지금 너무 슬퍼요. 얌미랑 같이 하려고 어제 캣타워도 샀는데 속상해.
너무 힘들었다, 일주일이. 아, <laughs> 너무 힘들었어. <laughs> 자식이 그 고생, 엄마 아빠 고생 겁나 시켜놓고 뭐 영상 보니까 이제 지 혼자 신났더만. 어? <laughs> 혼자 신났어. 막 뒹굴르고 막 배 안에서 뒹굴르고 난리도 아니여. 발바닥이 겁나 이뻐요. 저희 현뜽TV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예비 아빠분들 진짜 파이팅 하십시오. 진짜. 어? 진짜 열심히 살자. 아, 진짜 착하게 살자. 열심히 착하게 살자.
뜬이와
꽁아의 현뜽TV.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더 좋은 영상어를 만들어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 꼭.
꼭. 안녕.